들어봐, 폴룩스. 날 점심 식사에 초대해준 건 고마운데 누누이 말하지만 수족관 일자리는 줄 수 없어. 네 소금 필터는 그리 끌리는 모습이 아니라고. 너도 동감하지, 피쉬?
너 웬일이야, 피쉬? 세 번째 접시도 다 못 비우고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아니야. 난 다리랑 폐가 필요해. 그래서 밤낮으로 우리 조상님 뼈를 매달고 다니고 있는 방법 없는 방법 다 써봤는데 육지생물로 진화하는 게 과연 이럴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일까?
그야 물론이지, 피쉬.
어?
하늘 아래 두 발로 땅을 딛고 사는 건 멋진 일이지.
어?
맞아. 조류에 맞서 헤엄칠 필요도 없고 폐로는 맑은 공기를 호흡하고.
에?
우리 피쉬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봐. <laughs>
그래. 그때까진 호시탐탐 내 뼈를 노리는 칩스 녀석의 핍박을 견뎌야겠지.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그 녀석 어디 있지?
뭐?
그래, 나 여기 있다. 이만 가볼게. 필요한 얘기 다 들었으니까. 하하하하.
불씨 검문이다. 동작 그만. 너 이 녀석 또 인터넷 보고 있었구나. 얼른 아가미 닫고 네 방 가서 자. 이것 봐라. 이게 뭐지? 양다리로 살아가는 곤충에 대한 기사? 이런 한심한 녀석들을 봤나? 뭐라! 이리 와서 이것 좀 봐. 피쉬가 보면 육지 생물로 진화할 마음이 싹 사라질 만한 걸 찾아냈어.
안녕 누나. 웬일로 갑자기 점심 초대를...
거기 앉아 피쉬.
어?
너한테 보여줄 게 있어서 불렀어.
어?
잘 봐.
오.
그들은 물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은 육지에서 살고 있죠.
음? 오, 오.
진화의 기적이라고요? 그럴지도요. 허나 누군가에겐 비극적 운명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저희가 단독 취재한 이 인터뷰 내용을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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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 이름은 칼린, 고양이 물고기죠. 내 안에 두 개의 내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힘들게 살고 있어요. 언젠간 제가 잡아먹을 뻔했죠. 징스러워요.
저는 개구리예요. 불행한 인생이죠. 저는 물속에서 자랐지만 지금은 육지에서 지내요. 그리고 전 우울해요. 끔찍해. 지금의 난 올챙이적 시절과 너무 달라요. 가족 사진 속의 내 모습도 못 알아본다니까요. 혼란스럽죠. 미끌거리고 끈적한 내 자신이 싫어요.
저는 민물고기예요. 꿈을 안고 뉴욕에 왔다가 망했어요. 고향으로 가고 싶어도 여기 바다 너무 짜고 피부염도 돋고 필터를 끼고 살아요. 창피해서 이제 어쩌죠? 노숙자가 따로 없네요.
어디서나 이방인인 이들에게 행복은 없습니다. 이 가련한 동물들은 육지 생활의 불리함을 딛고 힘을 모으기 위해 비밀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이름하여 물에서 온 불청객들의 모임, 물불모.
이거 장난이죠?
아니, 지금 인터넷에 돌고 있는 100% 리얼 동영상이야. 진화해봤자 널 기다리고 있는 건 고통과 후회뿐이라고.
하지만 얘들은 제 친구인거려. 내 진화의 꿈이 얘들에게는 악몽이었단 말이에요. 아, 그런데 왜 나한테 말을 안 했죠? 어제까지만 해도 날 격려했다고요.
왜냐하면 물불모라는 단체가 악랄하고 비열한 비밀 조직이기 때문이지. 뱀장어 협회나 악어떼 클럽보다 훨씬 흉악해. 그게 이유야.
피쉬, 앞으로 그 친구들 안 만나는 게 좋겠다. 잘못하면 너도 그 꼴 되겠어.
믿을 수가 없어. 뼈리링이 날 나쁜 길로 인도한다고? 게다가 칼린이 나한테 거짓말을? 덜 떨어진 폴룩스나 까칠한 벤지는 그럴 수 있다고 쳐. 인정해. 근데 칼린이? 우리 칼린이? 그럴 리 없어. 분명히 뭔가 있을 거야. 여보세요? 칼린이니? 방금 인터넷을 봤는데 네 동영상에 있더라.
와, 그게 벌써 올라갔다니 대단하네. 어때? 나 예쁘게 나오디?
예쁘냐고? 농담해?
어?
세상 짐 다 짊어진 것 같더라. 그리고 물불모라는 조직은 또 뭐야?
뭐라고? 잡음이 너무 심하다.
여보세요? 물불모가 무슨 조직이냐고?
조작한 거 없는데. 내가 한 말 다 진짜야. 피쉬, 피쉬, 여보세요? <laughs> 별일 아니니까 걱정 마. 나중에 얘기하자.
걱정을 말라고? 나중에 다시 얘기해? 너랑 다시는 얘기 안 해! 이건 배신이야, 배신! 배신자들! 토피도한테 도움을 청해야지. 적어도 걘 믿을 수 있으니까.
피쉬, 우리 집 열쇠 좀 맡기자. 내 해초에 물 좀 줘. 우편물도 챙겨주고. 나 고압전류 자격증 따러 연수가.
고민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못 들어줘. 늦었거든. 돌아오면 얘기하자. 육지에 가서 바람이라도 쐬지 그래. 감자튀김도 먹고. 그럼 잘 지내.
배신자! 어? 토피도다! 역시 넌 내 친구야. 매형 오셨어요.
힘들지? 물고기적으로 대화나 하자고 왔어. 너도 차차 알게 될 거야. 육지에서는 넘어지면 다치잖아. 하지만 물속에선 몸이 둥둥 뜨지. 네가 있을 곳은 바로 여기야. 각자 자기 자리가 있고 우리 자리는 바다라고. 사실 생명의 근원은 여기 바다야. 바다는 신성한 곳이지. 그에 반해 육지는 악취가 풍겨. 쓰레기도 많고 육지 녀석들은 순 거짓말쟁이야.
맞아요. 육지 애들은 다 배신자예요. 똘똘 뭉쳐서 날 속였어요. 그 녀석들 다시는 안 볼 거야. 다시는. <laughs>
마음 단단히 먹어. 크게 심호흡을 해봐. 어깨 펴고 넌 강해져야 돼. 차려! 네가 정신을 차린 것 같아 다행이야. 기왕 이렇게 된 김에 그 뼈도 없애버려. 그건 불행만 가져올 뿐이야.
잘 있어, 뼈리링.
우리만 믿어, 피쉬. 너의 참모습을 찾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마. 진정한 물고기로 거듭나는 거야. 어때? 내가 이끄는 감시병 부대에 자원하는 게 너한테도 도움이 될 거야.
아, 알았어요.
좋았어. <laughs> 작전 성공. <laughs> 에, 우하, 하하하하, 우, 유후, 라라라라라라라, 하하. 오늘 전부 내가 쏜다.
만세!
내 장부에 달아둘래? 우리 아버지한테 용돈 받는 대로 바로 갚을게. 진짜야. 뼈를 찾았으니 집에 갈 수 있다네. 뼈를 찾았으니 집에 갈 수 있다네. 아버지가 기다리는 뼈를 갖고 간다네. 뼈를 갖고 간다네.
어?
신나게. 뼈를 갖고 간다네.
어? 뭐지?
신나게. 뼈를 갖고 간다네.
아,
신나게.
너?
뼈를 찾았으니 집에 갈 수 있다네.
어?
뼈를 찾았으니 집에 갈 수 있다네. 아버지가 기다리는 집에 간다네.
어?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고 보니 피쉬가 며칠째 보이지 않았어. 아, 왠지 걱정되네. 뭔가 수상해.
어? 어? 아니, 너 웬일이야? 물속엔 절대 안 올 것 같더니. 아니, 너일 리 없어. 네가 물에 몸을 담글 이유가 없지.
피쉬, 잠깐만. 너 주려고 튀김 갖고 왔어.
이리 주고 가, 배신자.
배신자? 내가 왜 배신자야? 칩스가 찍은 동영상에 인터뷰해줬다고? 그게 무슨 잘못인데?
응?
너 질투가 너무 심한 것 같아.
이런 맙소사. 그게 칩스가 찍은 거라고?
그래. 기자가 되고 싶다면서 친구들 인터뷰 영상을 찍겠다는 거야. 난 식당 얘기를 해줬지. 내 비밀 조리법, 단골 손님들, 행복한 육지 생활에 대한 모든 것. 어떻게 편집했는지 완성본은 못 봤고.
아, 저 칼린.
어?
그럼 너 비밀 조직 물불모 회원 아니야?
뭐? 물, 불, 그게 뭐 하는 건데?
으이.
어?
어? 안 돼! 칩스가 날 가지고 놀았어. 너도 속은 거야, 칼린. 이제 어쩌지? 으아! 마침 토피도도 없는데. 그래, 바로 그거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있다.
뭐든지 말만 해. 난 네 편이니까.
<laughs>
칩스가 뼈를 찾았네. 신난다.
안녕, 칩스.
하, 응?
나도 너처럼 기자가 돼보려고.
그래?
그래서 첫 기사로 너의 멋진 승리를 기념하는 인터뷰를 찍을까 해. 레디, 액션!
그래요. 내가 끔찍히도 싫어하는 멍청한 피쉬 녀석에게서 뼈를 뺏었죠. 그 뼈를 들고 위풍당당하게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오늘 말고요. 오늘은 목요일인데 목요일엔 아버지가 하루 종일 골프를 치거든요. 증권거래소에 갈 때도 있고요.
됐어, 거스. 거길 잘라서 여기다 붙여봐.
끔찍히도 싫어하는 우리 아버지, 아유 미워. 완전 바보.
<laughs> 편집 끝내준다, 거스. 대박이야. 여보세요? 다 됐으니까 배달해.
<laughs> 왜 그러세요? 별꼴이네. 내가 뼈를 찾아왔다고요.
네가 하는 말 안 믿어. 내 집 마당에 발도 들이지 마라, 이 불효막심한 녀석아. 비디오 다 봤다. 네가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속마음 다 알았다고.
응?
넌 아들도 아니야. 다시는 날 찾아올 생각 마.
어?
응?
저런, 칼린이 찍은 인터뷰가 아버지 마음에 안 들었나 봐. 말이 많게 내가 좀 잘랐는데. 어우, 편집 때문에 내용이 달라졌구나. 이럴까 봐 원본을 챙겨왔지. 이걸 보면 네 아버지 기분이 풀릴 텐데.
어? 에?
<laughs>
원본이리 내놔!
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 갖고 싶으면 뼈부터 내놔.
꿈 깨라!
어? 안 됐지만 공시대야. 뼈부터 줘. 그럼 진짜 있는 데를 말해줄 테니.
응. 자, 진짜는 어디 있는데?
아하, <laughs> 네 손에 있잖아.
응?
멍청하긴. 나 간다.
어? 으아!
기상나팔이 울렸다. 보아라, 피쉬 일병, 당장 나와라. 우리 감시병 부대의 첫 임무를 시작할 시간이다. 약속 아니잖지?
안 돼!